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하백 여러분, 이 시간에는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에 나오는 나라가 임하시오며 주기도문의 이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에 나오는 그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육 장 십 절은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는 주기도문의 간구 부분입니다. 주기도문을 살펴보시게 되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간구, 당신의 간구가 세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의 간구 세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는 부분은 두 번째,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여짐가 첫 번째 간구고요. 두 번째, 세 번째 간구를 생각해 보는 부분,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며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듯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이 의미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역사관이 어떻게 우리 스스로 머릿속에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점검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 하더라도요. 이 계몽주의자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은요, 마치 시계를 만들고 테이프를 감기고 난 다음에는 일체 시계에 관여하지 않은 것처럼 창조자 하나님이 계신다. 하지만 자연과 역사와는 무관하다. 이것을 여러분 이신론이라고 얘기합니다. 자연신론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역사관이 이렇다 하게 되면 의미가 없지요. 무의미한 역사지요. 또 다른 역사관이 뭐가 있냐 하게 되면 사실상 순환되고 있다. 무슨 말이냐 하게 되면 원을 그리면서 움직이는 일련의 사건들이 계속 되풀이되고 있다 라는 식으로 보는 그리스 철학에 기반을 둔 순환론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목적론입니다. 역사의 방향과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큰 그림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분명하게 그리스도인이라 하게 되면 성경에 나와 있는 큰 그림의 목적론적 역사관을 가지고 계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아모스 오 장 십팔 절에서는 주님의 날이 오기를 바라는 자들아 왜 주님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날은 어둡고 빛이라고는 없다.
분명한 심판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을 보시게 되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다시 한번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목적론적 역사관을 분명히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역사의 키를 쥐신 하나님이 잠들지 않으셨음을 묵묵히 확신하면서 우리 자신의 삶을 살아낼 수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역사관을 토대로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당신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고 기도할 것을 가르치신 거죠. 아직 임하, 백 퍼센트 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소망에서는 일련의 역설이 발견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당신의 나라가 임하시오며에 숨겨진 역설이 뭔가를 우리는 분명하게 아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목적론적 역사관의 토대 위에서 하나님 나라의 역설을 먼저 생각해 보신다 하게 되면 하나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인격체를 통해서 이미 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여전히 미래 속에 존재합니다. 이거를 신학자들은 이미 그러나 아직 이렇게 합니다. 영어로 already 하지만 not yet. 초림과 재림을 상징하고 있군요. 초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가 임했지만 완벽하게 백 퍼센트 임하는 것은 재림하실 때입니다. 그러니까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는 그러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이미죠. already죠. 그런데 마가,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에서 보시게 되면 나라가 임하시오며 새번역에서는 그 나라를 오게 하여 주시며 두 가지가 공존하고 이게 역설이죠. 임하셨지만 아직 완벽하게 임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는 이미 임했다. 하지만 또 우리가 주기도문에서는 나라가 임하시오며 그 나라를 오게 하여 주시며 또 다른 표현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시간적으로는 이미 아직이라 하게 되면 공간적 개념이 있거든요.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있으나 아직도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에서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그리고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일 절에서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또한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여러분, 말세는 초림과 재림 사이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과 십일 절을 보시게 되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니까 가까이 왔죠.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그리고 십일 절에서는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가까이 오셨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합니다. 당장에 나타난 게 아니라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게 열 므나에 비해서 귀인이 왕위를 받으러 가셔서 언제 올지를 모르지만 거기에 종들은, 한 므나씩 받은 종들은 신실함과 충성스러움으로 그 왕권을 받아올 그 귀인의 충성스러운 종, 신실한 종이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그 말은 여러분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종된 신분으로서 왕의 종으로서 신실하게 이 땅 가운데서 증거하는 말씀하고 맥을 같이 합니다. 그러니까 공간적으로 가까이 있지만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또 다른 역설은 뭐냐 하게 되면 누가복음 이십일 장 오 절 삼십육 절에 나옵니다만 제가 색깔을 입힌 부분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징조란 단어가 튀어나왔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맨 마지막에 제가 빨간색으로 번입해놨습니다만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징조가 이미 보여집니다. 하지만 그게 언제 정확히 그 하나님 나라가 백 퍼센트 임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는 알려져 있지도 않고 알 수도 없지만 그 나라가 임할 때 나타날 징조들은 이미 지금 여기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삼 절에서 십 절을 보시게 되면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그러니까 재림을 하신다고 분명히 약속을 하셨는데 불구하고 그걸 믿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 십 절까지 가서 보시게 되면 무슨 말씀이 나오냐 하게 되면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분명히 재림은 임하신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은 재림하신다는 얘기입니다. 끝에 심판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정리해 보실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역사의 목적과 방향을 제공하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성육신에서 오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시게 됨으로 말미암아 이미 하나님 나라는 우리 가운데 왔습니다. 하지만 재림은 미래에 분명히 있을 것 아니겠습니까? 또한 가까이 왔지요. 하지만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징조들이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가 완성돼서 백 퍼센트 이루어질 때는 우리에게 언제인지 알려져 있지도 않고 우리가 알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세 가지 관점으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역사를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시간적으로 already not yet, 이미 왔지만 아직 백 퍼센트 완성되지는 않았다. 가까이 왔지만 멀리 떨어져 있다. 징조들이 보이고 있지만 정확히 완성될 것을 우리가 잘 모른다. 세 가지가 똑같은 의미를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사라는 배가 심지어 파괴와 공포와 비극의 와중에서 살아갈 때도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의 뜻하시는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것을 우리는 확신할 수 있고 확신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게 견고한 믿음으로 우리가 그 파괴와 공포와 비극의 와중에서도 백성답게 왕 앞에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본질을 얘기할 때 또한 이렇게 몇 가지로 나눠서 보는 견해들이 있습니다.
종말론적 이해로서 지금 우리가 초림과 재림을 살아가고 있, 재림 사이가 종말입니다만은 마지막에 분명히 하나님 나라가 백 퍼센트 선물로 주어진다 라는 종말론적 이해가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이해를 못하지만 하나님은 초월자로서 하늘나라의 보좌에 앉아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 하나님으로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들어와 계신다 라고 하게 되면 초월성과 내재성이 공존하는 것이거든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그의 뜻을 분별하고 그 뜻을 따르려고 노력하는 것이 바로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성화와 견인의 단계를 밟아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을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에 이미 들어가 있지만 완벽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준비 단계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정치적으로는 하나님 나라를 특정 제국 속에서 발견한다고 이전에 했던 동방의 비잔티움이나 서방의 신성 로마 제국은 사실상 이거는 맞지가 않는 것이지요. 그리고 또 다른 견해로서는 교회 제도와 동일시했던 사 세기에서 이십 세기 중엽까지 서방 가톨릭 교회를 얘기합니다만은 사실상 교회하고도 직결되지는 않고 그 교회가 회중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회중으로서 의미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하게 되면 이 하나님 나라의 본질에 네 가지 견해가 제시되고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정리를 해서 다시 말씀드린다 하게 되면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행하셨던 모든 것이 거기에 포함되는 것인데요. 말씀하신 각각의 비유가 하나님 나라의 이런저런 여러 가지 측면들을 다이아몬드의 다양한 면이 있는 것처럼 통합적 다양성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는 여러 가지 윤리 패턴, 우리가 의로운 의인으로서 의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는 윤리 패턴을 우리가 수립하게, 수립하게 해주셨고요. 또한 어린아이처럼 다가가야 할 나라이면서 부자는 맘몬을 숭배하는 쪽은 들어가기가 힘든 나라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또 큰 명령은 이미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큰 계명입니다. 성찬도 하나님 나라와 관련이 있지요. 예수님께서 설교에서 중점을 두신 것이 바로 여러분 복음서의 하나님 나라입니다. 우리는 소망을 품고 미래를 내다보면서 우리 마음속에 그리고 우리 사회 속에 하나님 나라의 복을 받아들이려고 노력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 그분의 거룩하심을 보이시라는 간구처럼 우리가 지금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간구를 얘기합니다만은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바라는 이 간구도 온 세계를 아우르는 큰 그림에 성경 전체를 관통하고 있는 meta narrative, 큰 그림의 이야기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도를 하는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은 단순히 그들 자신에게 필요한 것만 기도하며 자기 내부만 바라보는 집단이 결코 아닙니다. 예배자의 시야를 넓혀서 개인과 공동체의 필요를 뛰어넘는 것을 보게 하시는 것이죠. 인류 역사를 관통해서 세계를 꿰뚫어보는, 결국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에 나오는 새하늘 새 땅을 우리가 회복되는 그 땅을 향해서 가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거기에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심과 동시에 하나님의 meta narrative에서 거대한 그 서사에 보여주고 있는 큰 그림을 분명히 아셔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창조 타락과 구속의 역사와 함께 궁극적으로 회복되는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을 깨우쳐 알아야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간구가 이제 하나님 나라의 임함과 함께 간구로 세 번째 주어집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통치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통치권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끄심을 인정합니다. 다른 한편으로 또한 우리에게는 인간에게 자율권, 자유가 있고 책임이 있습니다. 이것도 공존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는 동시에 우리 인간의 자유와 책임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역설의 양면 중에서 어느 한쪽을 무시하거나 거부하는 것은 주기도문은 물론이고 성경 전체의 기본 신학과 충돌합니다. 우리는 이 기도에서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께 어떤 뜻이 있다는 것, 그 뜻에 순종한다는 것, 주권과 함께 우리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으로서 자유, 이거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수 있기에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갈망하면서 기도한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서 역사하실 때 그 뜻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갈망하면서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는 삶을 긍정하는 이 둘 실제 사이에, 두 실제 사이에 존재하는 창조적 긴장 속에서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왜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간다고 사도 바울이 고백했는지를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창조적 긴장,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자유와 책임 간의 그 창조적 긴장을 분명하게 설명해 주는 것이 여러분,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라는 문구입니다. 하늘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큰 강처럼 흐르고 그 강에는 전진을 가로막는 장벽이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땅에서는 우리의 죄가 하나님의 모든 백성이 복을 누리길 바라시는 하나님의 소망이 흐르는 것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소망은 하나님의 완전한 뜻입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진 것이에요. 우리는 하늘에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완전한 뜻을 누림과 같이 여기 우리 사는 이 땅에서도 그 뜻을 누릴 수 있기를 간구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라는 한정 문구는 대단히 중요한데요. 우리는 종종 이것을 잊어버립니다. 이 문구는 예수의 제자들에게 땅, 그리고 땅에서 일어난 일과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일에 관심을 기울여야 할 의무를 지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육 절에서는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땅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마는 이 해석이 번역이 제대로 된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는 한 번쯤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더 바람직한 번역은 이렇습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으로부터 나오지 않았다. 내 나라가 이 세상으로부터 나왔다면 내 제자들이 싸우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습니다. 죄인인 우리로부터 나온 것이 결코 아니죠. 그러니까 잘못하게 되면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란 거기 때문에 이거를 이 세상으로부터 나오지 않고 하늘로부터 나왔다는 것, 하나님 나왔다는 것을 모른다게 되면 혼돈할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기원과 그 내부의 역동성은 이 세상 문화와 정치로부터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꾸 우리는 문화, 정치에서 뭔가 유토피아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를 원합니다만 결코 거기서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 땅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땅을 회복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도 그런 맥락에서 이 땅과 여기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에 깊은 관심을 반드시 기울여야 돼요. 이 땅은 하나님의 나라의 하나님의 땅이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히브리서 십삼 장 십사 절을 세 번 읽어보신다 하게 되면 사실 우리에게는 이 땅 위에 영원한 도시가 없고 우리는 장차올 도시를 찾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벽하게 하나님의 통치권이 회복될 때 새하늘 새 땅으로 변모되는 것이거든요. 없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물론 우리는 이 땅의 장소나 나라를 결코 절대시하지는 않지만 지금 이 구속의 역사를 통해서 완전하게 새롭게 회복되는 변모해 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마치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성화돼 가고 견인돼 가는 것처럼 온 우주와 세상도 바뀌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도 이 세상을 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고백하에서 분명하게 관심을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정리해 보시죠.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예? 하나님의 나라와 관련해서 여러분, 우리는 역사관이 어떤 무의미한 역사가 아니고 되풀이되는 순환되는 역사가 아니고요. 분명한 목적과 방향이 있습니다. 새하늘 새 땅으로 궁극적으로 회복돼가는 그 역사, 목적론적 역사관의 토대 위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는 이미 우리한테 임했지만 재림 때 백 퍼센트 임하시기 때문에 완벽하게 임하기 때문에 아직 already 이미 왔지만 not yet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직입니다. 바꾸어서 얘기하면 공간적으로 가까이 왔습니다. 이미 다가왔지만 또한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징조는 계속 보이고 있지요. 임했기 때문에. 하지만 언제 백 퍼센트 재림하실지 하나님 나라가 완벽하게 임할지는 시기는 성부 하나님만 아십니다. 그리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선물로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일상생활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거룩한 삶을 살아감과 동시에 구원도 우리한테 주어진 선물 아니겠습니까? 그럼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공동체로서 마땅히 의인으로서의 해야 할 행동들, 의인으로 칭함받았기 때문에, 자녀이기 때문에 평화와 정의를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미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자유와 책임 사이에 창조적 긴장 관계가 있거든요. 주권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통치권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의인으로 칭함받았지 본질상 죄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유와 책임이란 부분에 관련해서 하나님 나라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스스로는 죽게 되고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가실 때 진정한 자유와 함께 책임이 수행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당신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소서는 궁극적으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에 나오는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이 이 땅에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져 가는데, 물론 우리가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 이루어가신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이 땅 가운데서 우리도 임하소서라는 그 기도를 하고 삶으로 증거하는 삶을, 증인된 삶을 살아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주기도를 하실 때, 주기도문 하실 때 나라가 임하옵시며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의 숨겨진 의미가 뭔가를 깨달아 아셨다게 되면 구원의 선물을 받은 자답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뜻에 순종하게 되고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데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